찰스. 또 행이 보니까 또 애교 피우고 샀네. 응? 따가라. 찰스. 나왔어. 이리 나왔어. 또 행이 보니까 또 애교 피우고 산다. 또 징글징글 한다. 찰스. 행님이다. 아저씨 나 모르나? 그 자고 있는데 언제까지 있을 거야? 야, 안 보인다 화면에.
해주면 땡땡땡 구분디.
<laughs> 찰스.
아까 아침에 구부렸다 요래 이래 해지.
찰스 봐라 얼마나 좋아한다.
알스.
이거 머리 된다 이거.
<laughs> 어, 아침에 밥 좋다고 이란다. 알스. <laughs>
찰스
알스.
안에만 있노 거기에.
그래, 밖에 좀 나오면 되겠는데 절대로 안 나온다.
와 그러노 찰스.
밤에도 안 나온다.
왜?
밤에 춥다고. 찰스 찰스.
찰스 니 밖에 살고 싶어서 그러나? 넓은 데 살다가 좁아서 그러나?
그리고 요 안에 들어앉아가지고 내 요 안에서만 이 내 방 내줬다.
음. <laughs> 에이.
지 혼자 살라고. 옛날에 바니를 이쪽 방에 있는 거로 내가 요 위에 잡았더만은 겁을 내가 밖에 나가가 안 들어오더라고.
응. 음.
근데 이거 저거 연고가 있던데 연고도 발라라 이 말이가.
아, 그 무슨 물 같은 거 연고.
아니 쪼개한 연고.
쫓겨난 거. 그 여기 왼쪽 귀 뒤에 약간 바른 데가 있는데 한번 보자 이따가.
응.
발라도 돼.
그거는 뭐 몰라서 안 발랐다.
아, 괜찮을 거다 크게 뭐.
약도 그래. 약을 잊어버려가지고 내 찾아가 찾아 그 찾아가 미기다. 약간 이제 이틀만 먹이면 된다.
찰스 나와봐라.
안.
<laughs> 찰스 얼마 안 보냐?
<laughs>
어이구 예쁘다.
좋다고 이러나.
완전 좋다고 이러지.
어, 알스.
나왔으면 좋겠구만. 자나?
알스.
야, 낮에 나도 뭐 하는지 몰라갖고.
아이고.
그래, 힘들었지.
<laughs>
만지면 또 좋아하면서 이렇게.
만져주는 거 좋아하네.
만지면 좋아해서 이렇게 또 어쩔 줄 모르면서 좀 나오면 될 낀데.
안나,
찰스 치명적인 뒤태가.
안나.
어? 찰스. 이 소리가 니꺼 캔 준 소리 같지? 이거다, 자식아. <laughs> 찰스. 소리랑 못 먹으시길랬더만 이거 안 되겠다.
잘 안 무는 것 같다 이제. <laughs> 찰스. 형님 오니까 좀 낫나? 아저씨가 오니까 좀 낫나? 왜 또 들어가노? 찰스. <laughs> 이게 보기 똑똑하다 이거. 안 주는 거 아니까 들어가 뿌네. <laughs> 야, 야. 그럴래? 나왔다가 들어간다. <laughs> 안 주는 거 아니까. 이 새끼 똑똑한데, 찰스. 어? 미안하다. 너 니를 겉으로만 판단했다. 그 허공에 팔은 뭔데? 이놈 새끼야. <laughs> 찰스.
And she said she needs more than friends. I am a lonely Billy star. I always shine so bright 'cause light light up a blue sky, not me. How lonely it is. I hugged and turned and said, hello, Brie. I need somebody to wake up. You wanna be my new friend behind me. I call all my friends and midnight.
혼자 이거 시키면 들어가라 이놈아.
Miss Purple Rabbit, even orange colored moonlight.
내 동생 됐어?
It came to celebrate my party with chocolate muffins and honey. Love shiny daylight.
어떻게 간다.
How good it is.
가정기 볼까? 찰스 예쁜이야.
나가라. 자꾸 흔드니까 그렇다. 다 괜찮게.
I hope and turned and said hello. I need somebody to wake up. If you wanna be my new friend, behind me. I called all my friends at midnight. Miss Purple loving even orange colored moonlight. It came to celebrate my party with chocolate muffins and a lovely shiny daylight. How good it is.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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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
응, 응, 응. 어디까지 가노, 이놈아.